거듭제곱이야. 행렬의 거듭제곱은 뭘 때만 저기 뭐야, 정의가 된다? 행렬의 거듭제곱은 계속해서 같은 걸 곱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예를 들어서 A하고 뭐 A의 뭐 N승, A의 3승 뭐 이런 식으로 곱하는 거잖아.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 얘가 M 곱하기 N 행렬이라면 그 다음에도 M 곱하기 N 행렬이 나오겠죠. 그러면 얘하고 얘가 같아야만 행렬의 곱이 성립이 하기 때문에 M하고 N이 같아야 돼. 그럼 M하고 N이 같다는 건 무슨 행렬이죠? 정사각 행렬이죠. 그래서 이게 행렬의 거듭제곱은 정사각 행렬일 때만 정의가 돼요. 정사각 행렬일 때만 정의가 된다. 이 얘기죠. 그죠? 그리고 A의 N승하고, 그래서 이게 A 곱하기 A일 때 이거고, A의 M승하고, 그죠? A의 N승하고를 곱하면 이건 뭐와 같다? A의 M 플러스 N승하고 같아요. 그죠? A의 M 플러스 N승 이때와 같고, A의 N승에 M승이 돼 있다. 이거는 A의 MN승하고 같죠? 이건 지수법칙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된다. 됩니까? 이해 가죠? 이해 가죠? 이해 가죠? <clears throat> K번. 행렬의 곱셈에서는 결합법칙과 분배법칙은 성립하지만 뭐는 성립하지 않는다? 교환법칙이 성립하지 않아요. 거기에 들어갈 말은 교환법칙이야. 즉 AB 행렬하고 BA 행렬은 달라요. AB 행렬과 BA 행렬은 다르다. 맞죠? 자, 그리고 KAB는 뭐와 같다? 요거는 KAB 이렇게 곱한 거는 KA 곱하기 B 이렇게 해줘도 되고 A 곱하기 KB 이렇게 해줘도 돼요. 이게 다 성립한다 그 얘기야. K를 실수배 하는 건데 실수배를 할 때는 저렇게 해도 된다. 자, 이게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거를 쌤이 그냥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A 행렬이 1, 0, 2, 1이라고 가정을 하고 B 행렬이 0, 1, 2, 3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 그럼 AB를 곱하면 어떻게 되죠? 한번 각자 한번 구해보세요. 구한 다음에 쌤하고 한 답이 맞는지 한번 보세요. 알겠죠? 각자 한번 구해봐. A가 이거고 B가 이거면 AB가 뭐가 될지.
벌써 끝났네. 자, 됐죠? 됐습니까? 적으세요. 저거 나와? 나와, 안 나와? 아니, 실제로 해봐. 해보고선 저거 나오는지를 봐야지. 쌤 답만 쓰지 말고. 자기가 직접 해보세요. AB하고 BA를 계산을 해보고, 아, 정말 다르구나, 라는 거를 눈치를 채야 돼. 알겠죠? 자, 됐습니까? 됐어?
네.
자, 계속 해도 돼? 자, 보세요. 자, 1번이야. 자, A 뿔마 B의 제곱이야. 그래서 요거를 전개해라. 그러면 이거를 이런 식으로 쓰면은 돼, 안 돼? 안 돼요. 이거 이렇게 쓰면 이거 아니야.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쓰면 안 돼. 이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쓰면은 안 돼요. 알겠죠? 왜냐면 행렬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A 뿔마 B의 제곱은 어떻게 돼? A 플러스 B하고 A 플러스 B를 이렇게 한 거죠? 그럼 이제 뭐가 되는 거야? A제곱, 그다음 플러스 BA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써줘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다 같은 게 아니에요. 달라요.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면 어떻게 돼? 얘네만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겠죠. 맞죠? 그래서 이렇게 해줘야 된다. 또 마찬가지로 A 플러스 B에다가 A 마이너스 B를 했다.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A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써줘야 된다고. 이거 같은 게 아니야. 알겠죠? 또 AB의 제곱이다. 이 말은 AB, AB 이렇게 곱하란 얘기야. 그럼 이거 더 이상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끝이야. 알겠죠? 이렇게 곱하란 얘기예요. 요거는 이게 아니에요. 알겠죠? 적으세요. 그냥 저거 계산해야 돼. A, B, A, B를 차례대로 곱해야 되는 거죠. 자, 됐니? 됐죠? 자, N번 단위행렬이란 자, 이 단위행렬은 어떤 걸 얘기하냐면 1, 0, 0, 1 이런 것처럼 이 대각선 부분 있죠? 요 대각선에 해당하는 애들이 다 1인 행렬을 우리가 단위행렬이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이거는 2차 단위행렬이고 이런 애들은 3차 단위행렬이 되죠. 이런 애들이죠. 이런 애들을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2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2. 2라고 이렇게 표현하면 이건 단위행렬을 의미하는 거야. 자, 이 단위행렬의 특징은 어떤 게 있냐면 이 단위행렬은 여러 번을 곱해도, 첫 번째, 여러 번을 곱해도 2의 n승을 해도 2가 나와. 그러니까 단위행렬을 여러 번 곱해도 단위행렬이 또 나와요. 이 보면 알겠지만 뭐 1001 이거랑 1001을 곱해봐. 곱하면 얼마죠? 이렇게 곱하면 1 되죠? 이거 곱하면 얼마야? 이거하고 이거 곱하면 0이죠? 이거하고 이거 곱하면 0이죠? 이거 이거 곱하면 1 되잖아. 그러니까 이걸 뭐 두 번을 곱하든 세 번을 곱하든 다 곱하면 단위행렬이 나와요. 알겠죠? 두 번째, 어떤 행렬에 단위행렬을 곱하거나 또 앞에다 곱해도 얘는 똑같이 A가 나와. 그래서 이 단위행렬은 우리 곱하기에서 1과 같은 그런 존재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곱하기에서 1을 곱하면 무조건 자기 자신이 나오죠. 그죠? 3 곱하기 1은 3이고 A 곱하기 1은 A잖아. 그죠? 그런 것처럼 이 단위행렬이 1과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A가 된다. 그죠? 2, 0, 1, 2 이렇게 있으면 1, 0, 0, 1 이렇게 곱하면 해보면 이렇게 나와요. 똑같이. 그래서 A에다가 2를 곱하면 A가 나온다. 얘는 이렇게 곱해, 이게 뭐 이렇게 곱하나 이렇게 곱하나 똑같이 A가 나와요. 알겠죠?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 단위행렬은 이렇게 대각선 부분이 1인 이런 행렬들을 우리가 단위행렬이라고 얘기를 한다. 적으세요.
생각하면 안 돼요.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그건 안 돼.
자, 여기까지 알겠니? 알겠죠? 어, 끝이네. 여기까지. 자, 요거 별로 어렵지 않죠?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너네 그 해당 문제 있죠? 그 해당 문제에서 그 짝수번만 한번 풀어봅시다. 응, 짝수번만 해봐.